다섯 번째 경기 최강 라이벌전 선수 입장이 있겠습니다. 먼저 청코너 울산 팀 매드 박형민
I remember when, I remember, I remember when I lost my mind.
입장.
There was something so pleasant about that place. Even your emotions have an echo in so much space. And when you're out there without care, yeah, I was out of touch.
자, 정정하겠습니다. 지금 입장하고 있는 선수는 울산 팀매드가 아니라 예, JYW 소속의 박형민 선수죠.
But it wasn't because I didn't know enough. I just knew too much. Mm.
자, 어, 어쨌든 이번에는 어, 다섯 번째 경기 칠십오 킬로그램급으로 어, 진행이 되고요.
Does that make me crazy?
자, 박형민 선수 같은 경우엔 어, 사우스포인데 거리 싸움과 발차기 운영이 굉장히 좋은 선수입니다. 특히 레그 킥과 미들 킥을 굉장히 잘 섞어주는데 레그 킥의 경우 단순히 종아리를 노리는 어, 아, 허벅지를 노리는 킥이 아니라 종아리도 같이 노리는 이른바 카프 킥이라고 하죠. 이런 다양한 하단 발차기를 사용하기 때문에 오늘 경기에서도 그런 부분을 좀 기대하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Come on now, who do you, who do you, who do you, who do you think you are? <laughs> Bless your soul. You really think you're in control? Well, I think you're crazy.
계속해서 홈코너 선수 입장하겠습니다. 홈코너 선수 울산 팀 매드 소속의 김범민 입장.
자, 울산 팀매드 김범민 선수 입장하고 있습니다. 자, 이 선수 입장하고 있는데 저 광배가 보이십니까 여러분? 화면에 잡혔는지 모르겠는데 저 선수가 몸이 굉장히 탄탄합니다. 그 피지컬에서 나오는 폭발력과 파워가 있거든요. 어, 그런 힘과 또 테크닉까지 섞어서 어, 그동안 많은 선수들을 쓰러뜨렸는데 오늘도 과연 그런 화려하고 화끈하고 묵직한 모습이 나올 수 있을지 기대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런 파워와 폭발력을 앞세워서 어, 난타전 또 근접전에서 굉장히 강한 선수인데 어, 오늘 그런 모습 보여줄 수 있을지 또 기대해 보겠습니다.
최강 라이벌전 다섯 번째 경기 K-COMBAT 경기 양 선수를 소개합니다. 먼저 청코너 백칠십오 센티미터 칠십오 킬로그램 팔 전 칠 승 일 무 JYW 소속의 박형민,
패배가 없습니다. 박형민.
여기에 맞설 싸울 홍코너 선수 백칠십칠 센티미터 칠십오 킬로그램 울산 팀매드 소속의 육 전 오 승 일 패 김범민.
오 승 일 패 김범민 선수입니다.
오늘 주심은 조환희 주심입니다.
자, 아시아 최강을 가리는 이천이십삼 K-COMBAT 제이씨엔 울산중앙방송 그리고 존티비를 통해서 생중계되고 있고요. 저는 차도르입니다. 자, 어느덧 오늘 다섯 번째 경기 칠십오 킬로그램의 양 선수가 이번 경기를 장식할 예정인데 어, 말씀드린 대로 박형민 선수는 좀 어, 본인의 거리를 유지하면서 킥을 운영하는 선수고, 김범민 선수는 폭발력을 앞세운 어, 좀 파이터형, brawler형의 선수거든요. 스타일이 굉장히 엇갈리는 만큼 약간 창과 방패 대결로 이번 경기 진행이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자, 일단 오히려 김범민 선수가 킥으로 스타트를 끊어봤고요. 돌려주는 박형민 선수입니다. 이렇게 탐색전하고 서로의 거리 싸움하다가 순간적으로 거리 좁히는 게 김범민 선수거든요. 하지만 당연히 박형민 선수도 그 부분을 알고 있기 때문에 킥 운영해주면서 함부로 접근하지 못하도록 저런 직선형 킥도 예, 적극적으로 활용하고 있습니다. 오! 자, 멈췄어요 지금. 자, 주고받고 있고요. 들어가 봅니다. 자, 이게 바로 김범민이 좋아하는 운영이에요. 본인이 타격을 허용하더라도 일단 들어갑니다. 아, 자, 브레이크 선언 땐 때리면 안 되죠. 저를 박형민 선수도 사실 지금 잘하고 있거든요. 운영 자체는. 어, 사우스포의 이점을 살려서 본인의 오른쪽으로 돌면서 사각 먹고 뒷손 뒷발 굉장히 잘 노리고 있습니다. 그리고 접근하려고 할 때마다 이런 킥으로 흐름을 끊어주고 있는 움직임도 좋고요.
오! 자, 김범민의 펀치 연타 들어갑니다. 오, 저 지금 그록이 왔어요. 그록이 왔어요. 박형민 선수 다리가 풀렸습니다. 순간 어퍼컷에 방금 분명히 데미지 있었거든요. 자, 경기 속행. 김범민 선수 분명히 지금 느낌이 왔을 겁니다. 펀치에. 자, 코너 쪽에 몰아넣나요? 몰아넣나요? 오, 레프트 훅! 자, 그렇죠. 예.
Two,
펀치를 맞고 쓰러졌기 때문에 다운이 맞습니다.
five, six, seven.
자, 무패 파이터 박형민 선수 커리어 사상 최대 위기입니다 지금. 자, 제가 아는 김범민 선수라면 케이오를 노리기 위해 이제 무조건 돌진할 거거든요. 자, 레프트 훅도 들어갔죠 지금. 클린치를 적극적으로 활용하면서 펀치를 봉쇄하려고 하고 있는 박형민인데 여의치 않습니다. 김범민 계속 들어갑니다. 자, 십 초. 자, 오히려 박형민이 펀치 꽂아놓고요. 오른손 또 들어갔습니다. 와, 자 지금 사실 말씀드린 대로 박형민 선수는 킥 운영을 굉장히 잘하고 거리 싸움을 잘하는 선수이기 때문에 어, 사실 일 라운드 초반까지만 해도 그 운영이 먹혔거든요. 어, 그리고 실제로 양 선수 사이에 일정 거리가 유지되면서 어, 그리고 또 박형민 선수가 영리하게도 상대방이 거리를 좁힐 때마다 이제 직선형 공격이죠. 어, 잽이라든지 어, 딥, 앞차기를 활용해서 이 흐름을 끊어주는 움직임, 그리고 어, 미들킥도 이용해서 어, 함부로 접근하지 못하도록 굉장히 전략적인 움, 움직임을 보여줬는데, 김범민 선수가 무서운 게 뭡니까? 그런 흐름을 끊어지는 움직임이 나와도 싸그리 무시하고 그냥 달려드는 거예요. 멈출 수 없는 폭주하는 기관차 느낌으로 계속 돌진하면서 결국 다운을 빼앗았습니다. 어, 그리고 제가 아는 김범민 선수라면 분명히 이 라운드 때도 똑같은 전략으로 계속 전진을 할 것으로 보이는데요. 어, 과연 박형민 선수가 그 흐름을 어떻게 끊어줄 수 있을지. 자, 이 라운드 보시겠습니다. 자, 박형민 선수 분명히 데미지 있습니다. 자, 코너로 몰리면 위험해요. 오! 돌면서 flying knee. 복부에 분명히 제대로 꽂혔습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김범민 선수도 예, 케이오 욕심을 내다가 무턱 들어갔다가 오히려 역전을 당할 수도 있습니다.
자, 그리고 한 방을 노린다는 게 무엇이냐? 바로 한, 어, 한 펀치 한 펀치 모든 공격에 무게를 실는다는 거고, 싣는다는 거거든요. 그러면 체력 소모가 굉장히 심합니다. 김범민 선수, 선수 아
스톱!
김범민 선수 체력 안배를 신경 써야 될 거라고 지금 말씀을 드리려고 하는 순간 예, 로우 블로우가 났습니다.
경기
이게 참 좀 무슨 신기하다고 표현을 해야 될까요? 이, 이 대회마다 예, 제가 정말 다양한 대회를 다니지 않습니까? 대회마다 좀 기운이 있는 게 케이오가 많이 나오는 대회는 또 케이오가 많이 나오고 이상하게 로우 블로우가 많이 나오는 대회는 또 로우 블로우가 많이 나옵니다.
양 선수는 일 년 전에 시합을 한, 해서 어, 문제가 생겨서 무승부를 한 시합인데 오늘 제 시합에 여러분들의 이 선수를 최선을 다하고 있는 것입니다.
오늘은 뭐 예.
여러분 두 선수에게 힘찬 박수가 필요합니다.
예, 어쨌든 예, 오늘 경기 로우 블로우가 많이 나오고 있고 사실 로우 블로우는 이렇게 어, 스탠스가 반전된 상황에서 많이 터집니다. 인사이드 레그 킥을 노릴 때 예, 상대방의 어, 아무래도 저 어, 주요 부위가 비어 있기 때문에 예, 잘못 차면은 바로 급소에 맞을 수 있고요. 들어갑니다. 자, 경기 끝내려가고 있는 김범민. 자, 버팅 조심해야죠. 자, 고개 숙이고 김범민 또 돌진을 준비하고 있습니다. 자, 알고 있는 박형민 선수 피벗을 사용하면서 영리하게 잘 빠져나왔고요. 방금은 펀치 허용했습니다. 아! 자, 지금 걸렸어요. 걸렸어요. 그로기입니다. 그로기. 자, 지금 슬립이기는 하나 다리에 아, 안면에 데미지가 있기 때문에 쓰러진 거예요. 박형민 선수 어지러워요. 지금 딱 봐도. 아우! 자, 지금 다운이 나와도 이상하지 않을 정도로 큰 펀치를 많이 허용하고 있습니다. 박형민 선수 지금 겨우겨우 서 있는 상황이고요. 자, 이거는 김범민 선수의 다리가 먼저 고장나나 박형민 선수가 케이오 당하냐의 싸움입니다. 자, 김범민 선수 왼다리 카프 킥 제대로 지금 허용을 많이 해가지고 앞다리가 말을 안 듣고 있거든요. 변수가 많습니다 이번 경기. 바디에도 데미지가 있습니다 김범민. 그렇기 때문에 마음이 급해요. 자, 연타. 어, 들어가죠. 아, 이거는 다운을 줘야 될 것 같은데. 어, 슬립입니다. 슬립. 자, 김범민 안면을.
자, 누가 먼저 쓰러지냐요 이러면. 와, 지금 경기가 경기가 정말 신기하게 흘러가고 있는 게 김범민 선수는 카프 킥을 너무 많이 허용해서 한번 찰 때마다 쓰러지고 있는 상황이고, 반대로 박형민 선수는 두 발로 서 있는 게 힘들 정도로 안면에 펀치를 많이 허용해서 어지러운 상황입니다. 두 선수 다 지금 케이오 문턱까지 와 있는 상황이거든요. 아, 근데 좀 개인적으로는 제가 뭐 물론 해설을 하는 입장에서 뭐 심판, 주심을 할 수 있는 상황은 아니지만 솔직히 말씀드리면 어, 이 라운드 후반에서 로프 쪽에 몰려있는 상황에서 박형민 선수가 카프 킥을 날리면서 김범민 선수가 쓰러지는 장면이 한 세 번 정도 나오지 않았습니까? 이거는 다운을 줘도 이상하지 않을 그런 상황이었거든요. 왜냐하면 어, 미끄러워서 넘어진 게 아니라 킥을 맞고 넘어진 건 다운이 맞지 않나 감히 또 생각을 해봅니다.
Last round.
자, 어쨌든 다리에 데미지가 쌓일 대로 쌓인 김범민과 안면 데미지가 굉장히 많이 쌓인 박형민 선수. 아, 자, 말씀드린 대로 두 선수가 오늘이 두 번째 경기입니다. 첫 번째 경기가 예, 불의의 어, 사고라고 표현을 해야 될까요? 예, 경기가 중단되는 사태가 벌어져서 이렇게 이 차전을 하게 된 건데 지금 로우 블로우가 두 번이 나왔고요. 아, 네, 두 번이 나왔기 때문에 예, 일 점 감점이 또 어, 주어졌습니다. 삼 라운드 경기이기 때문에 일 점 감점 굉장히 크게 작용합니다, 여러분. 한 라운드 가져가야 그 라운드 동점인 거예요.
선수가 힘들면은 일 분간 휴식을 줄 수 있습니다.
자, 네, 한 가지 뭐, 어, 물론 뭐 일부러 그런 건 절대 아니지만 두 선수 다 어쨌든 일 분의 휴식 시간을 갖게 되지 않습니까?
발레리스
다리 데미지는 일 분 안에 절대로 회복이 될 수 없습니다만 안면 데미지는 그나마, 예, 그나마 조금 회복이 될 수 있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물론 로우 블로우를 당하긴 했지만 박형민 선수가 어, 안면 데미지를 조금 회복할 수 있는 기회 아닌 기회라고 또 생각을 할 수 있겠습니다. 뭐 아무래도 어, 파울을 당했기 때문에 그 정도 어드밴티지는 또 뭐 주어져야 된다고 생각을 하기도 하고요. 자, 마지막 라운드 경기 속행합니다.
여러분, 박수를 아끼지 말고 치주세요.
자, 로우 킥과 안면 펀치의 대결. 누가 먼저 쓰러지냐의 싸움이죠. 오! 오, 다운이 아닙니다. 자, 데미지 있어요. 오, 하지만 김범민도 한 방이 있습니다. 자, 두 선수 다 지금 한 방만 제대로 맞아도 쓰러질 수 있는 극한의 상황입니다. 안면 펀치, 레그 킥, 비틀거리는 두 선수 주고받고요. 자, 둘 다 쓰러지기 일보 직전입니다. 자, 안 말리면 계속 싸워야죠. 들어갑니다. 자, 데미지도 데미지지만 지칠 대로 지쳤죠. 김범민 막판 스퍼트 올려보나요? 오, 큰일 날 뻔했습니다. 왼손 레그 킥. 자, 서 있는 것조차 버거운 양 선수. 경기 속행합니다. 어퍼컷, 오른손. 자, 끝날 때까지 끝난 게 아니에요. 자, 언제 케이오가 나와도 이상하지 않은 상황입니다 지금. 어우, 어, 어, 이것도 다운이 아니에요. 자, 정신력으로 버티고 있습니다 양 선수. 아, 로프에 기대서 겨우 버티고 있는 박형민. 어, 버팅 조심해야죠. 버팅. 자, 일단 경기는 끝났습니다.
뜨거운 열정과 투혼의 정신으로 불태웠던 이 순간 다시 한번 감성의 함성과 박수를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진짜 경기가 끝날 때까지 그 누가 쓰러져도 이상하지 않을 정도로 어, 김범민 선수는 어, 너무나도 카프킥을 많이 허용해서 예, 다리가 지금 완전히 걷기도 힘들어 보이는 정도로 많이 데미지가 쌓여 있고요. 반대로 박형민 선수는 체력도 방전이 됐고 안면 펀치도 상당히 많이 허용해서 어, 경기가 끝나갈 때는 거의 로프에 매달린 상황에서 겨우 서 있었었죠. 자, 어, 이 경기는 투지, 정신력의 영역에서 예, 벌어졌다고 봐도 과언이 아닙니다. 근데 뭐 어, 제가 심판은 아니기 때문에 예, 말을 뭐 함부로 할 수 없는 부분이긴 하지만 어, 카프킥으로 쓰러진 건 사실 다운이지 않나요, 여러분? 아, 네. 판정이 나왔습니다. 예, 말씀드리는 순간 명경기였네요. 예, 두 선수. 근데 제가 보기에는 이 경기 솔직히 말씀드리면 예, 누가 이겨도 이상하지 않을 정도로 어, 굉장히 치열하고 어, 말씀드린 대로 삼 라운드 마지막까지 아 진짜 누가 쓰러져도 이상하지 않을 정도로 극한의 상황까지 서로 몰리지 않았습니까?
여러분 어떻게 보셨습니까?
그만큼 판정이 의미가 없는 경기지 않나 감히 말씀드리고 싶네요.
대한민국에 이렇게 자, 그럼 시상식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K-combat 인증서 칠십오 킬로그램 체급의 울산 팀 매드 소속의 김범민 귀하는 울산 문수체육관에서 K-콤바트가 주최하는 이천이십삼 아시아 챔피언십 최강전 칠십오 킬로그램에서 승리하였으므로 상위 랭커임을 인증함. 이천이십삼 년 십일월 십이일 사단법인 K-combat 세계프로 킥복싱 무에타이 총연맹 중앙회장 송상근. 네, 인증서를 전달하고 트로피를 정재락 자문위원과 그 다음에 우리 박수호 이사장님께서 전달하고 계십니다. 자, 그 다음에 메달, 그리고 우리 JYW 선수 박형민 선수에게도 메달을 전달하겠습니다. 정말 이야, 정신력 대단합니다. 자, 정재락 자문위원께서 전달해 주시고, 네, 박형민 선수에게도 박수 한번 주시기 바랍니다. 자, 그러면 기념 촬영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같이 서주십시오. 자, 같이 서주시고 파이팅 한번 외치겠습니다. 대한민국 K-combat 파이팅!